오늘도 단 한 끼도 먹지 못했다. 언제쯤 맛있는 밥을 먹을 수 있을까? 아, 지나가는 사람도 없고. 아, 너무 배고프다. 저 사람은 맛있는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잖아. 아, 저기요. 에이, 맛없어. 너나 먹어라. 아, 혹시 그 아이스크림 저한테 주실 건가요? 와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와, 저 사람이 아이스크림이 맛이 없다 그랬는데 진짜 리얼로 맛이 없잖아. 앵간한 아이스크림은 평타는 치는데 이건 진짜 노맛이다. 아, 앞으로 언제까지 이렇게 맛없는 음식만 구걸해서 살면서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걸까? 당장이라도 잘 곳이 필요한데.
저기 혹시
응? 저요?
네. 혹시 지금 주무실 곳을 찾고 계신 건가요?
네. 아, 들렸나요? 제가 혼잣말한 게?
아, 뭐 그냥 들어가다 지나가다가 들은 건데
네.
혹시 진짜로 묵으실 곳이 없으면은 그 저쪽으로 쭉 가시면은 폐가 하나가 있거든요. 아무도 살지 않는 폐가가 하나 있는데 정녕 지낼 곳이 없으시다면 거기라도 가보시는 건 어떨까요?
헉, 진짜요? 헉, 감사합니다. 제가 그럼 그쪽으로 한번 가볼게요.
<laughs> 별 말씀을.
폐가라니. 오늘은 지낼 만한 곳이 생겼네. 다행이다. 아, 여기가 그 사람이 말한 폐가가 맞는데 이상하게 모든 게 건물이 겉모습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꽤나 잘 관리된 것 같단 말이지. 폐가를 관리하는 사람이 있는 건가? 뭔가 사람이 진짜로 지내는 것 같은 집이잖아. 분명 여기는 폐가가 된 지 오래됐는데. 이상하게 싱크대도 너무 깨끗하고 오븐도 깨끗해. 심지어 냉장고 안도. 뭐 어때? 2층도 가봐야지. 2층은 침대도 있고 심지어 전구도 아직 돌아오고 있어. 여기도 옷장 있고? 아휴, 뭐 어때? 오늘 하루는 일단 여기서 밤을 지새자.
아, 잘 잤다. 아, 잠을 자도 피곤하긴 하네. <clears throat> 아유, 뭐? 뭐지? 집안이 좀 변한 것 같은데? 여기에 없던 칼이 막 꽂혀있는 것 같고 마치 귀신의 집 같잖아. 뭐야 이 묘비는? 아니, 내가 자는 사이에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? 폐가라고 하더니 여기 귀신 사는 거 아니야? 2층, 1층도 봐야겠어. 헉, 벽지 봐! 완전 소름 끼쳐. 헉, 여기는 왜 이렇게 빨갛고 창문들 좀 봐. 밖에 하늘이 빨간색으로 보이잖아. 그리고 온 집안이 빨간색이야. 대체 어떻게 된 거지?
<clears throat>
어? 누구의 소리가 들리는데? 일단 여기에 숨어보자. 대체 이 집은 어떻게 된 집안이야? 분명히 처음 들어왔을 때랑 너무 다르고, 그리고 지금은 폐가를 관리하는 사람이 온 것 같으니까 일단 혼나기 전에 여기 가만히 숨어 있어야겠어. 몰래 들어왔다는 걸 알면 많이 혼날 거야. 어? 잠깐만. 저 모습은 분명히 아까 나한테 이 집으로 오라고 얘기해줬던 사람이잖아. 이 집을 폐가라고 소개하면서. 근데 저 사람이 이 집에 왜 들어왔지? 헉! 잠깐만. 저건 사람의 모습이 아닌데? 저건 마치 괴물 같기도 하고 귀신 같기도 하잖아.
분명히 이 집에 들어오라고 했는데 이상하군. 살아있는 인간을 홀려서 몸을 빼앗으려고 했거늘. 여기 뒤에 있나 설마? 그럴 린 없겠지.
절대 내가 여기 숨었다는 사실을 들키면 안 되겠어.
그러면 뭐 사람도 없고 하니까 거울이나 보면서 연습을 해볼까? <laughs> 아니야. 이게 아니야. 조금 더 무섭게. 인간이 공포스러워하도록. <laughs> 아, 이게 잘 안 된단 말이지.
뭐야? 귀신이 무서워지기 위한 연습을 하고 있잖아. 저 모습 꽤나 귀여운걸? 히히히히.
뭐지? 방금 인기척이 난 것 같은데.
아이, 들킬 뻔했잖아 또. 절대 들키면 안 돼.
설마 다른 방에 있나? 아, 2층엔 아무것도 없는데. 혹시 여기 있나? 조금 없는데. 그렇다면 여기 있구나! 응? 없네. 그러면 설마 냉장고에 숨어 있는 거야? 여기도 없네. <laughs> 그럼 남은 곳은 <laughs> 이제 그만 나오시지! 응? 없네. 아니, 도대체 어디로 간 거지? 기분 탓이었나? 그럼 이제 이거나 먹어볼까? <laughs> 정말 맛있어 보여. 이 핫도그에 든 고기는 <laughs> 정말 맛있는 고기지.
설마 귀신이니까 사람을 잡아먹는 건가? 그렇다면 저 고기는... 헉!
아주 맛있는 독일산 소세지야. 역시 역시 소세지는 독일산이지.
뭐야, 귀신이 소세지를 먹고 있잖아. 그것도 핫도그. 뭐지?
아우 배불러. 아우, 이제 낮잠이나 좀 자야겠다. 아유, 침대가 최고지.
무슨 귀신이 잠을 자냐? 진짜 웃긴 귀신이네. 이 틈을 틈타서 도망을 치는 게 나을 것 같아. 일단 진짜 잠을 자는지 확인해봐야겠어. 만약에 자는 척하는 거라면 바로 따라올 테니까. 저기야. 저기야. 저기야! 완전 잠자잖아. 저기야! 완전 깊게 잠들었어. 살금, 살금. 이제 집에서 빠져나가는 거야.
뭐야? 이 소리는 뭐야? 역시 사람이 있었잖아 거기서!
안 돼! 빨리 저 폐가에서 탈출해야 돼. 다행히 집 밖으로는 못 따라오나 보네.
아, 저기요! 저기요!
어?
저기 있다. 뭐야, 순간이동한 것 같아. 저기요! 저 좀 도와주세요.
어. 어머머, 괜찮으세요? 안색이 너무 안 좋아 보이세요.
방금 진짜 황당하고 무서운 일을 겪어서요. 저 좀 도와주세요.
어머, 저런 갈 곳이 없으신가 보신가 봐요. 행색이.
맞다. 내 행색. 내 거지예요.
그러면 저희 집이라도 오실래요? 잠깐이라면 괜찮은데.
네, 정말요?
그럼요. 따라오세요.
정말 감사합니다.
<laughs>